안녕하세요, 콰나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동영상 업로드가 없었는데 이렇게 올린 이유는 제가 구독자가 지금 20명이 됐어요. 그래서 20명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동영상에 댓글을 써주시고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은 추첨을 통해 5분에게, 아니죠, 4명에게 문화상품권 5,000원짜리 전달드리고 한 분에게는 메가박스 영화관람권 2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어디선가 생긴 문화상품권, 영화관람권들인데 저는 특별하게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나눔 또는 이벤트로 이렇게 드리는 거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